근세사 가운데 우리나라의 아픈 역사는 일본의 나라를 빼앗긴 것과 6.25 전쟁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이 6.25 전쟁의 역사도 또 일본에게 나라를 빼앗겼던 것처럼 이 나라를 빼앗기는 역사가 다시는 되풀이 되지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전쟁이 일어나서도 안 되고 또 나라를 빼앗기는 일이 있어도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공통적으로 일본에게 나라를 빼앗긴 것이나 또 6.25 전쟁이 일어나서 엄청난 혼란의 과정을 겪은 것이나 그 역사적인 배경에 보면 우리 한국 교회의 타락과 결코 무관하지 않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국 교회의 타락이 곧 국가적인 존망의 성패를 좌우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한국 교회가 타락하면 국가적인 위기가 오고, 교회가 건강하게 바로 서서 하나님 앞에 건강하고 아름다운 교회로 세워지면 국가도 안전하고 건강하고 잘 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보면 오늘 이 한국 교회가 가지고 있는 위기는 곧 국가적인 위기로 연결될 수 있다라고 합니다. 교회의 위기는 곧 국가의 위기다. 교회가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고 교회가 건강하지 못하다고 하는 것은 결국 하나님의 진노를 불러오게 되고, 그 하나님의 진노는 국가가 위기에 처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면 오늘 우리 한국 교회는 다시 한번 회개하고 믿음으로 바로 서야 할 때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 2절부터 6절까지 아주 짧은 구절인데 이 구절 안에 하나님께서 진멸하겠다, 멸절시키겠다, 이 말이 7번이나 반복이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을 무지무지하게 사랑하십니다. 엄청나게 사랑하십니다. 우리 민족을 그렇게 사랑해 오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출애굽의 과정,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는지 여러분 다 아시잖아요. 광야에 40년 사는 동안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어떻게 도우셨는지를 아시잖아요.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어떻게 그들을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셨는지를 아시잖아요. 그렇게 사랑하셨던 하나님의 백성, 그렇게 사랑하셨던 민족을 왜 버리시겠습니까? 왜 징계하시겠습니까? 왜 하나님이 그들에게 벌을 주시겠습니까? 여러분, 창세기 36장 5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 버리되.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사람들을 지면에서 쓸어 버리시겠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렇게 진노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는 질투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성경에서 배웠습니다. 알고 있습니다. 질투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를 축복하시고 우리를 격려하시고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이런 하나님 다 알고 계십니다. 그런데 질투하시는 하나님. 왜 질투합니까? 여러분, 왜 질투하십니까? 왜 질투합니까? 사랑하기 때문에 질투합니까? 여러분, 질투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질투를 한 번도 안 해보셨습니까? 왜 질투합니까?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이 왜 질투하실까요? 사랑을 빼앗겨서. 어떻게 됐다고요? 사랑을 빼앗겨서. 질투하게 되는 것은 사랑을 빼앗겨서.
하나님만 바라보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만 사랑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사랑이 다른 데로 갑니다. 그럼 하나님만 사랑하는 그 사랑이 다른 데로 가면 하나님께서 사랑을 빼앗기게 되는 거죠. 그죠? 여러분, 우리 안에는, 여러분 마음 안에는 하나님만이 계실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가장 사랑하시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축복하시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귀하게 여기시고, 할렐루야. 그런데 내 마음 가운데 하나님만 계시다가 딴 게 들어왔어. 하나님의 사랑이 빼앗겨지는 거예요. 여러분, 근본적으로 하나님께서 진노하신 이유는 늘 두 가지입니다. 노아 시대도 그렇고, 조금 전에 읽어드린 창세기 말씀, 하나님께서 세상에서 사람을 어떻게 버리시겠다고요? 쓸어버리시겠다고요. 이거는 무지하게, 무자비하게 심판의 진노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실제로 엄청난 비가 내려서 땅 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어떻게 됐어요? 쓸어버리셨어요. 노아 시대 하나님의 심판이나 소돔과 고모라의 심판이나 이스라엘 민족의 예루살렘의 멸망이나 북이스라엘의 멸망이나 남유다의 멸망이나 오늘 본문의 말씀의 경고다. 이 모든 하나님의 경고의 두 가지 이유는 첫째, 죄악이다. 죄를 짓는 거예요. 그 죄 가운데도 하나님을 대적하는 죄악. 여러분, 저는 참 두려운 게 뭐냐 하면, 오늘 제가 창세기 6장 5절에서 7절 말씀을 읽어드렸는데 그 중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그의 마음에 생각하는 계획이 항상 어떠하다고요? 악하다는 거예요. 저는 지금 우리 민족의, 우리 대한민국 국가에 우리가 늘 기도하고 우리가 사랑하는 우리의 조국이 대한민국 굉장히 위기다 라고 주장하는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은 정치적인 것도 아니고 경제적인 것도 아니에요. 여러분, 기억을 더듬어 보세요.
아, 살기가 참 좋다. 경제가 참 너무 잘 돌아간다. 이런 때가 있었어요? 없었어요. 언제나 경제는 어려웠고 언제나 살기는 힘들었어요. 늘 그랬어요. 우리의 위기는 정치도 아니고 경제도 아니에요. 문제는 여기 지금 창세기에서 경고한 것처럼 사람들의 계획하는 바가 항상 악하다. 하나님을 대적한다. 지금 여러분, 우리나라는 정부나 국회가 만드는 모든 법률이, 대부분의 법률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예요. 얼마나 두려운지 아세요, 여러분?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예요. 여러분, 정치는 잘해도 괜찮고 못해도 괜찮아요. 정치인들이 정치 잘한다고 우리의 삶이 언제 그렇게 좋았습니까? 그냥 정치인들은 있어도 그만이고 없어도 차라리 없는 게 더 나을지도. 있어도 그만이고 없어도 그만이고. 우리의 경제, 정치 경제 그런 것들이 문제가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 민족의 위기는 항상 근대사 가운데 교회가 타락하고 백성들이 사람들이 하나님을 대적하는데 그 원인이 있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 우리 민족의 위기는 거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예요. 우리가 한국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이 땅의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예요. 죄를 짓고 우상 숭배하고 바로 거기에 원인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본문 짧은 말씀 가운데 내가 진멸하리라, 멸절하리라는 말씀이 7번이나 반복되어 있는데 그 이유가 무엇인지 아세요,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이처럼 화가 나셨을까? 왜 하나님이 이처럼 화가 나셨을까? 그 이유가 본문에 몇 가지로 나와 있어요. 아주 간단하게 나와 있어요. 그 이유를, 하나님이 이처럼 화가 나신 이유를 한번 살펴볼까요? 여러분, 오늘 본문 4절과 5절에 한번 보세요. 4절부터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들을 내 손에서 남아있는 다 그곳에서 멸절하며 그만 이방인들과 및 그 제사장들을 아울러 멸절하며.
아멘. 우상숭배입니다. 여러분, 우상숭배. 여러분, 이스라엘의 타락은 범죄와 우상숭배입니다. 경제 아닙니다. 정치 아닙니다. 외세 침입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 민족의 위기는 정치 아닙니다. 경제도 아닙니다. 핵폭탄 아닙니다.
중국, 러시아, 일본, 북한 아무도 두렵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계시는 한 그런 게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 민족의 위기는 우상숭배. 오늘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모든 주민들 위에 손을 펴서 남아있는 바알을, 뭐가 남아있다고 그랬죠? 바알이 남아있어요. 바알이 누구에게 남아있습니까? 이스라엘 민족에게 바알이 남아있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만 섬겨야 되는 그들에게, 오직 하나님만 바라봐야 되는 그들에게 바알이 남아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예수를 믿는 사람이 됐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됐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자가 됐어요. 우리 안에 아직도 남아있는 바알이 있어요. 이생의 자랑, 안목의 정욕, 육신적인 욕심, 시기하고 질투하는 마음, 이런 것들이 우리 마음에 남아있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 오직 예수, 오직 성령이 우리를 지배하고 우리를 이끌어가야 되는데 우리 안에 성령도 예수도 하나님도 아닌 것들이 남아있다 이겁니다. 이게 우상숭배. 물질에 대한 지나친 욕심, 지나친 건강 염려증, 세속을 향한 우리의 욕심, 이런 것들이 우리 속에 하나님이 계실 자리를 차지하고 앉아있는 것, 이게 우상인 거예요. 우상. 남아있는 바알. 하나님께서 그걸 어떻게 하신다고요? 그곳에서 멸절하며. 여러분의 마음속에 오직 하나님만 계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만 계실 때 우리의 삶은 평강과 은혜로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리라 믿습니다. 우상을 제거해야 돼요. 우리 민족의 위기는 거기에 있는 거예요. 두 번째, 5절 말씀 읽어볼까요? 또 지붕에서 하늘의 뭇별에게 경배하는 자들과 경배하며 여호와께 맹세하면서 말감을 가리켜 맹세하는 자들과. 말감이라고 하는 것은요, 솔로몬 시대에 솔로몬이 이방 여인들을 많이 데리고 왔어요. 그때 솔로몬의 궁 안에 산당을 지어서 후궁을 위해서 우상을 섬기도록 만들어둔 게 말감이에요. 그게 지금까지 남아있다.
여러분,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망치는 것은 범죄하는 것과 우상숭배예요. 우리의 믿음이 부족할 수 있어요. 우리가 열심히 충성하지 못할 수 있어요. 그런 것으로서 하나님과 우리 관계가 깨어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깨어지는 건 범죄함인데 이 범죄함도 하나님을 대적하는 범죄예요. 지금 우리 민족이, 우리 국회가, 우리 정부가 그런 죄를 범하고 있잖아요. 동성 결혼을 합법화하는 법을 만든 경우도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 이게요. 이런 게 만들어지면 우리 민족은 망하는 길로 가는 거예요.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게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민족은 절대 무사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남아있는 우상들을 제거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 망하는 것은 딴 것 때문에 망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하늘을 닫으시면 3년 6개월 비가 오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닫으시면 열자가 없습니다. 이 민족을 향한 하나님이 축복의 문을 닫아버리면, 수출의 문을 닫아버리면, 자유와 평화의 문을 닫아버리면 우리 민족은 망하게 됩니다. 오직 하나님을 향해 겸손과 신령과 진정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할렐루야. 세 번째 중요한 얘기를 하고 있어요. 6절 말씀 다 같이 시작.
여호와를 찾지도 아니하며 구하지도 아니하는 자들을 멸절하리라.
아멘. 여호와를 어떻게 했다고요? 배반했다는 거예요. 따르지를 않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찾지도 않고 구하지도 않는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신 이유를 신명기 7장 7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효가 많기 때문이 아니니라. 오히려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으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셨는데요. 제가 성경을 몇 군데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사야 41장이에요. 몇 절만 읽어드릴게요. 이사야 41장 9절입니다. 내가 땅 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너에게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고 싫어하여 버리지 아니하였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사야 42장 6절입니다. 나 여호와가 의로 너를 불렀은즉 내가 네 손을 잡아 너를 보호하며 너를 세워 백성의 언약과 이방의 빛이 되게 하리니. 이사야 43장 1절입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누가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그리고 이렇게 약속하셨어요. 내가 물 가운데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이사야 44장 1절입니다. 나의 종 야곱, 나의 택한 이스라엘아, 이제 들으라. 너를 만들고 너를 모태에서부터 지어낸 너를 도와줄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의 종 야곱, 나의 택한 예수룬아, 두려워하지 말라.
아멘.
하나님의 사랑이, 이스라엘 민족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구구절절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민족이 어떻게 했다고요? 그 하나님을 배반하고 찾지도 않고 구하지도 않고 하나님을 버렸다. 그들을 향하여 하나님은 이 짧은 구절 안에 7번 진멸하겠다, 멸절시키겠다, 이렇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8월 15일 이 조국이 해방된 날을 기념해서 예배를 드립니다. 36년의 아픔의 역사를 끝내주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만 바라봐야 합니다.
범죄와 우상숭배로 벗어나서 이 민족의 살 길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 민족의 살 길은 거기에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 앞에. 할렐루야. 하나님만 사랑해야 합니다. 우상숭배로부터 벗어나야 이 민족의 살 길은 거기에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